실수로 건드려도 깨지거나 쏟아질 걱정 없는 디퓨저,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부담없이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디퓨저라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디퓨저 고를 때 더 신경 쓰이더라고요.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차 안에서도 어떠한 공간에 두어도 감각적인 디자인과 공간의 품격을 향으로 가득 채우는 불스원 디퓨저 그라스 인스틱 두 가지 제품 소개할게요. 차가워 보이지만 고급스러운 메탈, 부드러움이 더해진 라운드 스퀘어, 레더 라벨이 멋스러운 그라스 인스틱 홈은 중정 그대로의 모습을 담기 위해 천구십오 일이라는 시간이 녹아있는 결코 평범하지 않은 디자인이에요. 이대로만 봐도 예쁘지만 함께 들어있는 코스터 위에 올려놓으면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사용하는 사람의 취향에 따라 활용하기도 좋아요. 디퓨저는 삼십 밀리리터 들어있습니다. 평소 우리가 자주 접하는 대부분의 디퓨저는 베이스에 향을 섞어 만든 제품이지만 그라스 인스틱은 백 퍼센트 원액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양으로도 삼 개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검정색 사각형 부분 안쪽을 자세히 살펴보면 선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디퓨저를 넣어주시고 남은 것은 뚜껑을 잘 닫아서 보관해줬다가 한 달 정도 뒤에 또 한번 채워주세요. 리드 스틱을 바닥까지 푹 꽂아서 디퓨저액이 흡수되도록 잠시 기다려주세요. 디퓨저액이 리드 스틱에 다 흡수된 게 보였다면 이제 원하는 곳에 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라스 인스틱 차량용은 무게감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메탈릭 디자인이에요. 샴페인 골드와 흑크롬 두 가지 컬러가 있고 향에 따라 메탈릭 컬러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두 컬러 모두 득템할 수 있는 기프트 세트를 추천하고 싶어요. 메탈릭은 차량용으로 인기가 많은 디퓨저이지만 슬림하고 심플해서 사무공간이나 욕실 어느 공간에 두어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그라스 인스틱 차량용은 향 원액이 흡수된 스틱이 낮게 포장되어 있어서 한 개씩 개봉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함께 들어있는 발향 조절 튜브를 끼워주면 조금 더 오랫동안 디퓨저 향을 즐길 수 있는데요. 메탈릭 홀더 각도를 조절해서 받침대에 끼워준 뒤에 사용해보세요. 차 안에서 사용할 때 시야 가리지 않아 편하고 실내에서는 감각 있는 인테리어 포인트로 연출할 수 있어요. 향을 선택할 때는 사용하는 사람의 기호뿐만 아니라 사용하는 공간과 분위기도 고려해서 선물해보세요. 그리고 디퓨저를 놓는 위치도 중요합니다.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두면 향이 더 잘 퍼지거든요. 오늘 소개한 디퓨저 어떠셨나요? 향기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이죠? 여러분도 소중한 사람에게 그라스 인스틱 선물하시고 어떤 향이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